수학여행은 물론 수련회, 운동회까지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근본 대책이 될 수 있을까요? 김대웅 기자입니다.
사흘 동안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다녀온 초등학생들. 행여나 사고는 없을까 부모들은 노심초사했습니다.
걱정이 많이 되긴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<laughs> 잘 도착을 해서 마음은 좀 놓이죠.
세월호 참사와 관련해 교육청이 일 학기 수학여행을 전면 금지했습니다. 떠나기 전날 오후에 갑자기 공문을 받은 일부 학교들은 일정을 취소하느라 진땀을 뺐습니다. 여행을 못 가고 수업을 받게 된 학생들은 그래도 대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
수학여행 못 가게 된 건 매우 아쉽게 생각하는데 진도에서 슬픈 일이 일어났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제주도를 못 가게 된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
이맘때면 학생들로 가득 차 있던 공항도 썰렁했습니다. 수학여행이 갑자기 취소되면서 출발이 삼십 분도 남지 않은 이 비행편은 좌석이 백 석 넘게 남아 있습니다. 이 밖에 봄철 운동회와 수련회를 비롯해 축제 성격의 모든 학교 행사는 당분간 개최할 수 없게 됐습니다.
지금 한쪽에서는 슬픔에 쌓여서 이렇게 하는데 한쪽에서 또 이렇게 뭐 여행하고 뭐 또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분위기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
교육부는 백 명 이상이 참여하는 대규모 수학여행을 아예 폐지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지만 사고만 터지면 눈앞의 행사만 줄줄이 취소하는 게 대책이 될 수 없다는 지적도 적지 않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.